자, 이제 그 종속 접속사 중에서 그 종속 접속사는 뭘 보고 종속 접속사라고 했었지?
여기
접속사의 종류가 등위 접속사, 상관
상관,
상관접속사,
접속사, 또 종속 접속사 이렇게 있었잖아. 이 종속 접속사는 뭘 보고 종속 접속사라 그래? 뭘 보고?
앞뒤,
응?
문장이 완벽한지.
그렇지. 문장을 이끄는 접속사들을 종속 접속사다 라고 한다고 했는데 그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종속 접속사에서는 이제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가 있었던 거예요. 그럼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는 누가 있었어요?
if, whether,
if,
if랑 whether 또
whether, that,
that. 그 that과 if, whether의 차이점은
해석이랑
뜻이 다르죠. 뜻이. 둘 다 명사절인데. 그러면 명사절과 부사절의 차이점은 뭐예요?
생략,
생략. 뭐는 생략이 되고
부사,
부사절,
명사는
생략이 아닌
안 되고.
안 되고. 그 부사절을 이끄는 종속 접속사는 엄청나게 종류가 많아. 우리가 접속사 하면은 가장 먼저 생각이 나는 것들이 또 여기 파트에 들어가 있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먼저 시간을 나타내는 거, 이유, 조건 이렇게 쭉 있잖아. 이걸 안 쳐도 돼. 그냥 보여주려고 그러는 거야. 이렇게 있을 때 이거 말고도 더 많이 있을 수 있다고요. 근데 이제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접속사들은 그러니까 얘네는 어쨌든 절을 이끄는 거니까 얘네 뒤에도 무조건 완전한 문장이 이렇게 이어질 텐데 주절과 별도로 이 부사절이라는 거 특징 때문에 이 부사절도 완문이고 뒤에 주절도 완문의 형태로 이렇게 온다 이거예요. 주절이 뭐 뒤에 올 수도 있고 앞에 올 수도 있고 한데 어쨌든 각각 완전한 문장을 연결해주는 접속사다라고 보여지는데, 자, 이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접속사는 이제 when, 또 if, 그 다음에 여기 나오는 이제 so that 이런 것들을 좀 주의해야 됩니다. 왜 그럴까?
특이해서?
뭐 그렇기는 한데 뭐가 특이해?
아, 자주 나와서.
그건 아닌 것 같아.
아닌데.
When이 특별한 점은 뭐예요?
의문사,
When의 쓰임이 많기 때문입니다. When의 쓰임이. 그러면 when의 쓰임이 뭐뭐 있었던 것 같아?
의문사,
의문사,
그렇지. 의문사 when이 있고
관계부사,
관계부사 when이 있고 또
접속사.
지금 여기 나오는 이제 부사절 접속사가 있어. 그러면 듣고 써. 의문사일 때는 이 when이 이끄는 의문사절이다 라고 하면 간접 의문문이 되는 거고, 그러면 걔는 명사절이에요. 품사로 따졌을 때. 관계부사는
부사절.
그 앞에 나와 있는 시간의 선행사를 수식하는 거지. 그 선행사의 품사는 뭐였지? 선행사의 품사는 항상 명사거든. 그럼 명사를 수식하는 거야. 그럼 뭘까?
형용사.
형용사절이죠. 희연이 대답해.
네.
부사절 접속사는
부사절.
부사절.
부사절이죠. 그러니까 when절 자체가 명형부의 쓰임이 다 있습니다. 명형부의 쓰임. 뜻도 다 달라요. 의문사일 때는 언제라는
언,
언제.
뜻이었고 또 관계부사는 얘 자체는 뜻이 없죠.
때. 뭔가.
형용사니까. 선행사를 수식하는 거. 부사절일 때는 음, 또는 하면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될 수가 있다.
뭐 할 때.
이제 이렇게 쓰임이 다양해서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것뿐만 아니라 이 쓰임이 다양한 게 왜 문제가 되냐. 얘랑 얘는 특징이 하나 있었어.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
미래 시제였어.
will을 쓸 수 있다, 없다?
없다.
없죠. 요 둘 경우에서는 미래를 나타내더라도 현재 시제가 대신합니다. 근데 아까 봐봐. when은 쓰임이 이렇게나 많았던. when의 쓰임이 이렇게 많은데 이 모든 경우에 when절 안에 will을 쓸 수 없냐? 뭐 그건 아니겠죠. will을 쓸 수 없는 경우는 언제라고 휘어나? 이 세 개, 삼 번 중에, 세 개 중에
음,
몇 번? 잘 찍어. 찍는 게 아니잖아. 방금 말했잖아. 뭐, 몇 번?
잠시만요. 삼 번.
그렇지. 부사절일 때 will을 쓸 수 있다, 없다?
없어요.
없다.
없다. 그래서 구분이 필요하다 이거예요. 이럴 경우에는 when절 안에 will을 쓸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나머지 두 경우는 미래 시제를 나타낼 때 다 will을 써도 된다. 그러니까 이거 구분하는 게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여기 예문을 한번 봐봐. 자, when he comes back, I'll call you. 첫 번째 문장에서 when절이 여기서부터 어디까지야?
백.
백.
컴마를 또 친절하게 찍어줬지. 이렇게 컴마를 친절하게 찍어주는 경우는 거의 다 부사절이에요. 그럼 얘가 부사절이다라는 이야기는 내가 지금 이렇게 괄호로 친 when절을 다 생략해도 뒤에 주절이 완문이다, 불완문이다?
완문.
완문.
이런 게 부사절의 특징이라고요. 이러면 will을 쓸 수 있다, 없다? 쓸 수 있다, 없다?
없다.
없어요.
없다.
그래서 when절이 생략이 된다. 그럼 will을 쓸 수 있다, 없다?
없어요.
없다. 다시 when절이 생략이 된다. will을 쓸 수 있다, 없다? 없다고. 알겠어? 그 밑에 거는 봐봐. 주어 누구?
He, I.
I. 동사?
동료 동료.
목적어? when 부터 또 끝까지죠.
네.
이랬을 때 지금 내가 파랑색 괄호로 친 부분이 생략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럼 얘는 명사절이 되는 거예요. 목적어는 명사밖에 안 되는데 그 자리에 when절이 왔으니까. 자, 해석도 봐봐. 나는 몰라. 뭐를 몰라?
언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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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가
그가
돌아올지.
돌아올지.
올지 몰라. 이 얘기죠. 그래서 언제라고 해석이 되는 이제 요게 간접 의문문이 되는 겁니다. 그럼 이럴 때는 when절이 생략이 안 된다라고 했고 생략이 안 되면 will을 쓸 수 있다, 없다?
다.
있어요.
있다. 반대요, 반대. 알겠어?
네.
그래서 구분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자, if도 똑같습니다. if도. if도 부사절 뜻이 있고 뭐가 있었어?
명사절.
명사절.
명사절이 있었지. 그러니까 이것도 생략의 여부로 봤었던 거. 근데 이제 나머지 애들은 어, 지금 when과 if 빼고 나머지 애들은 어차피 다 부사절이야. 그래서 명사절에 오는 경우는 없어. 그러니까 이런 문제는 이제 안 나와. 이제 다만 이 when과 if를 잘 구분하면 되는 거고 생략의 여부로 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시간의 부사절, 조건의 부사절은 if나 when뿐만 아니라 unless, while, before 다 will 안 되는 거예요. 이 모든 것들이 다 will은 쓸 수 없다 라고 보는 거고 얘도 마찬가지. 알겠어?
네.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주의해야 되는 것들은 이제 다의어예요. 다의어. 자, as 봐봐. 여기도 들어가 있고 또 어디도 있어?
뭐뭐 하기 때문에.
여기도 들어가 있고. 지금 책에는 요거 두 개밖에 안 나와 있는데 as가 여기도 들어가요. 양보. 근데 as가 양보의 뜻일 때는 어순이 조금 뒤틀려서 나와. 그래서 이제 여기에 빠져 있는 거고 이거는 어려운 문법이죠. 고삼 과정. 근데 이거 말고도 as는 뭐뭐 하는 대로, 여기 보면 뭐뭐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요게 지금 다 접속사로 쓰이는 as예요. 다 자주 나오는 뜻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석해야 돼? 그냥 문맥에 따라서 적절하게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한 가지 힌트는 as 절 안에 이렇게 비교급 나와 있잖아. 그러면 다 이 뜻이에요. 뭐뭐 함에 따라. 시간의 경과를 나타내는. 뭐 이런 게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또 많이 나오는 것 중에 하나는 얘랑 얘 이렇게 나올 때 같은 뜻을 가진 전치사와 비교합니다. 이유를 나타내는 전치사 누가 있어요?
Because of.
그렇지. because of. 또 뜻이 똑같다고 때문에. 또 또 언제쯤 이렇게 시원하게 대답을 할까? 얘네 둘은 뜻은 같습니다. 뭐가 달라요?
뒤에 음,
그 문장 그
Because, since, as 뒤에는 희원아 뭐가 올까? 너가 대답을 제일 안 해. 시킬 수밖에 없는 이유. 뭘까? 절이 와요. 절이 뭐야?
네?
절이 뭐냐고.
절, 음, 그 완전한
주어 동사가 있는 거. 그럼 because of랑 얘네 뒤에는 뭐가 와?
영.
명사구. 그래서 뜻은 같지만 뒤에 오는 것 때문에 구분을 해야 된다. 자, 양보를 뜻하는 말도 마찬가지죠. Though, although, even though 다 무슨 뜻?
비록 뭐뭐일지라도.
뭐, 뭐일지라도.
또는 뭐뭐이긴 하지만 이런 뜻인데 얘랑 또 같은 뜻을 가지고 있는 전치사 누가 있어?
In spite.
In spite of 또
디, despite 아니
despite. 얘네 둘은 완전히 같은 뜻이고 조금 비슷한 게 이제 regardless of 뭐뭐에 상관없이. 그럼 얘네도 마찬가지로 뒤에 뭐가 와야 된다?
명사.
명사. 근데 지금 여기 박스 안에 들어가 있는 though, although 얘네 뒤에는 뭐가 와야 된다?
절.
주어 동사가 있는 절이 와줘야 됩니다. 이게 차이점이죠. 그리고 뭐 even though와 even if도 이렇게 구분을 해요. 여기 세 개는 완전히 똑같아. 근데 얘는 조금 유사해. 그건 뭐냐? even if는 if가 들어가서 약간 가정의 뉘앙스가 있어요. 근데 그 앞에 거는 사실적인 걸 이야기한다라고 생각하면. 밑에 예문도 보면 although he was sleepy, he tried to focus on studying. 무슨 뜻?
그가 피곤함에도 불구하고.
그가
그는 학업에 집중하려고 노력했다.
공부에 노력했다.
그러니까 그가 피곤한 거는 사실인 거야. 근데 밑에 거는 미션이
불가능하더라도.
불가능한다고 하더라도, 그러니까 불가능할지 안 할지는 아직 몰라. 그런 가정을 나타내. 우리는 계속해서 해야 한다.
유지해야 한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 갔니?
예.
그거 말하는 거고. 자, 그 다음 거는 이제 이 파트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인 이 so that 구문이 나옵니다. 이제 이번에 시험에서도 있었는데, 자, so 형부 that. 그러니까 so와 that 사이가 이렇게 떨어져 나오는 게 있고요. so that이 붙어 나오는 게 있어요. 근데 so that이 붙어 나오는 것도 두 종류로 나뉘어. 지금 우리 책에는 하나밖에 없는데 so that이 붙어 나오고 that절 안에 이런 조동사가 들어가 있다. 그러면 의미가 어떻게 된다?
몸 뭐뭐 하기 위해서.
목적을 나타내는 것이 된다. 근데 이 조동사는 반드시 오는 건 아니에요. 와도 되고 안 와도 돼. 결과적으로는 해석으로 찾아야 된다. 그래서 여기 예문을 보면 in order that이랑도 바꿔 쓸 수 있다 라고 되어 있고 또 얘를 뭐로 바꿨어? to부정사로 바꿉니다. 이것까지 할 줄 알아야 돼요. 자, 예문에 한번 봐봐. 근데 무조건 이렇게 접속사로 연결이 되면 앞에서 끊어, 일단. 자, blend ingredients together. 뭐 하라고?
섞어라.
재료들을 함께 섞어.
재료를 함께 섞으세요. You can make smooth dough. 당신은?
부드러운
부드러운
이
반죽을 만들 수 있다.
반죽을 만들 수 있다.
음, 그러니까 부드러운 만- 반죽을 만들 수 있도록 만들기 위해 재료를 섞으세요. 이런 이야기가 되겠죠. 그러면 얘를 아까 같은 말로 바꿔보면 먼저 첫 번째는 in order that 이렇게 바꿔 쓸 수 있다는 뜻이에요.
In order to.
그 뒤에 똑같이 오고. 자, 그럼 내가 얘를 so as to로 바꿔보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To make.
You can으로 없애요.
Smooth.
So as to.
Make smooth dough.
Make.
이제 you는 필요 없고 can도 필요 없어요. 이 can이라는 의미가 목적을 나타내는 to부정사 안에 들어가 있어. 그러니까 또 쓸 필요가 없다는 뜻이야. 이해 갔어?
네.
그럼 you는 무조건 날려버리냐? 그건 아니고 얘랑 얘의 주어가 같을 때 생략하는 겁니다. 그럼 여기 앞에 주어 없는데요?
명령.
명령문이죠. 명령문은 주어가 누구?
The 이.
You. 그럼 한 가지 응용을 해서 한번 해봐. 이제 이런 문장이 있다고 해봐. 그러면 얘를 똑같이 in order that으로 바꿀 거야. 그러면 얘만 뭐로 바꾸면 돼?
In order that.
이렇게 바꾸고
I 그게
이렇게 똑같이 쓰면 되지.
네.
그럼 이제 세 번째로 세 번째 문장으로 내가 in order to를 이용해서 바꿔볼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썼고 아까 우리 이 make를 생각해 보면 그냥 can도 필요 없고 make가 바로 됐잖아.
음.
자, 이 경우는 효린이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
To get
to.
get a perfect score.
근데 이건 틀렸죠?
아,
for.
그렇지. 여기 앞에 뭐 써야 돼?
의미상 주어.
의미상 주어를 써줘야 됩니다. 왜? that절의 주어가 I, 문장의 주어가 the man 다르니까. 그래서 얘를 to부정사로 바꿀 때 뭐를 쓴다? to부정사의 의미상 주어를 써줍니다. 이해 갔어요?
네.
이렇게 바꿔 쓸 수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 다음은 이제 so that이 떨어져 나와 있는 경우야. 이건 우리가 많이 봤지. 무슨 뜻?
음,
너무 뭐뭐해서 that절하다. 그래서 얘도 이렇게 쪼개 보면 결국 이 앞부분이 원인이 되는 거고 이 뒷부분이 결과에 해당하는 거예요. 예문을 한번 봐봐. 이렇게 딱 쪼갰어. She was tired. 어떻다고?
피곤하다.
매우 피곤했어. She fell asleep quickly.
빨리 잠들 만큼.
음. 그러니까 너무 피곤한 게 뭐가 되는 거야? 원인이 되는 거고 그래서 어떻게 됐다? 빨리 잠자리에 들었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자, 이때 so를 뭐로 바꿨어? 이제 such로 바꿔. 그럼 이제 뒤가 또 바뀌어야 돼. 뭐로 바뀌었어?
명사.
명사로 바꿨지. 자, so는 형용사나 부사를 꾸며주는 so 형부가 짝이야. 근데 such는 어때? 얘가 형용사예요. 형용사가 수식하는 건 누구?
명사.
그래서 이렇게 짝이에요. 알았어?
네.
근데 명사 앞에 이제 관사를 쓰기도 하고 안 쓰기도 합니다. 해석은 똑같아요. 그래서 여기 예문에 보면 Ben always has such a pleasant smile that everyone likes him. 이것도 이렇게 딱 끊었을 때 Ben은 항상
웃, 웃는
매우 기분 좋은 미소를 가지고 있어서 어떻다? 모두가 그를 좋아합니다.
모두가 그를 좋아한다.
자, 내가 여기서 so를 쓰고 싶어. 된다고 안 된다고?
안 된다.
좀 어색한 표현이 돼요. 어순도 틀리고. 근데 그러면 so는 절대 이렇게 so 형부 that에서 명사를 못 갖고 오냐. 예외적인 경우가 또 있어. 하고 that 이렇게 쓰는 경우 있고.
그러니까 너무 많이 뭐 너무 많은 뭐뭐가 있어서 이런 식으로 나타낼 때는 예외적으로 이제 so many와 so much 뒤에 명사를 달고 나오기도 합니다. 근데 그런 경우가 아니면 내가 명사를 so that 사이 안에 넣고 싶다. 그러면 이제 such를 쓰는 게 일반적이에요. 이게 이번에 그 강남 시험에 나왔던 것 같아. so를 such로 바꾸는 거. 있었고 내가 so that 구문이 붙어져 있는 게 하나 더 있다 그랬어. 이렇게 나오는 거고. 이건 무슨 뜻일까?
관 관계대명사 that 아니 아닌데 생성.
갑자기 관계대명사가 왜 나오는 거야?
접, 접, 접속사?
아니, 나 그거 물어보는 거 아니야. 여기 다 접속사야. 이렇게 있을 때 지금 여기서 so that은 무슨 의미일까?
뭐뭐해서 뭐뭐하다. 결과.
그건 위에 건데.
어, 결과.
응, 얘도 결과야. 그럼 해석 어떻게 해야 돼?
그녀가 열시 항상 열심히 운동하기 때문에 그녀는 마라톤에
아니야. 희원이.
어, 그녀는 항상 열심히 운동해서 그녀가 마라톤 마라톤에서
마라톤에 참석하기로 결심을 했다.
결심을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얘는 그래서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그러면 원래 that도 생략을 많이 했었던 거고. 그래서 얘도 결과를 나타내는 거예요. 이게 앞에 컴마가 또 빠진 경우도 많아. 그러면은 목적이나 결과가 비슷하잖아. 그러니까 결국 해석으로 찾아야 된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 알겠어?
음.
자, 그 다음 거는 이제 여러 가지 뜻이 있는 겁니다. 자, 뭐 다 알고 있는 거죠. since 무슨 뜻?
뭐뭐
뭐
이래로 또는 하기 때문에.
뭐하기 때문에.
근데 since가 이렇게 두 가지 뜻인데 첫 번째 뭐뭐한 이래로라고 쓰일 때는 since 뒤에 명사가 와도 되고 문장이 와도 돼요. 근데 때문에일 때는 문장만 가능하죠.
문장.
이런 특징이 있고. 그리고 이래로라고 해석이 될 때는 지금 여기 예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현재 완료 시제를 많이 씁니다. 효린이 해석해볼까?
난민들.
난민들은 나라의 아니 전쟁이 시작된 이래로 나라의 남은
그 나라를
그 나라를 떠났다.
떠났다. 떠나오고 있다. 이런 뜻이죠. 그 다음 거. 자, since절을 앞으로 이렇게 뺐어. 은하.
서비스가 좋았기 때문에 나는 더 많은 추가의 팁을 주었다.
음, 나는 추가 팁을 많이 줬다. 이런 이야기고. 그래서 이때 since는 뭐 because as랑 같은 말이었죠. 자, 그 다음에 as는 아까 봤고 when절도 봤고 이거 while 뭐뭐 하는 동안 또는 뭐뭐 하는 반면에. 이 반면에라고 해석이 될 때는 whereas랑 같은 말이고 하는 동안이라고 해석이 될 때는 이제 during이랑 비슷한 의미인데 이제 during은 뒤에 명사가 와야 되니까 또 바꿔 쓸 수는 없어요. I continued working while he played all day. 태윤이.
나는 계속 일했다.
합쳐서 하세요.
아, 그가 하루 종일 노는 동안 나는 계속 일했다.
음. 그 다음에 휘연이.
나는 커피를 즐기는 반면, 뭐, 그 내 엄마는 티를 좋아한다.
음, tea를 더 선호하신다. 이렇게. 그래서 이제 아까 그 so that 구문에서 나오는 그 파생 구문이 enough to로 바뀌고 캔낫이면 뭐로 바뀌어? too to로 바뀌고. 근데 enough는 형용사를 먼저 앞으로 끌어쓰고 뒤로 빠지는 구조였고 too to는 그냥 그대로 내리면 돼. 이것도 알죠? 배웠던 거죠.